안녕하세요. 이번에 더 멘탈이라는 주제로 책을 출간한 미라클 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요즘에 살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리고 제가 한국에 와서 경기가 한 번도 좋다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주변을 살펴보면 열심히 살지 않는 사람들도 많지 않아요. 근데 열심히 살면서도 정말 뭔가 극복하기 어려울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책을 통해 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는 상황, 그리고 최악의 상황에서도 정말 이것만 지키고 나아갔을 때 어, 기적 같은 일들을 경험하게 됐거든요. 그 경험을 이 책을 통해서 나누고 싶어서 책을 출간하게 됐습니다. 저는 이천팔 년 미국 뉴욕으로 유학을 떠났습니다. 그때 당시 팔 개월 된 아이가 있었고요. 와이프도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이천팔 년도는 세계 경제 공황이 있었던 날이기도 합니다. 리먼 브러더스 사태, 서브프라임 모기지로 일 달러 환율이 천오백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저는 한 일 년 정도를 계획하고 갔기 때문에 정말 거기에서 영어도 배우고, 그리고 제가 원래 했던 이 무역일을 좀 제대로 한번 할 수 있는 기회가 그곳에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가져갔던 돈이 한 사 개월이 지나니까 바닥을 어, 보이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없을 상황까지 가게 되고, 결국은 제가 학교를 다녀야 했는데 그 학교를 다니는 나머지 시간에는 닥치는 대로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어떨 때는 서빙을 하기도 하고요. 어떨 때는 캐셔를 하기도 했고, 그리고 교회에 가서 솔리스트도 했고, 또 아이들도 가르쳤고, 한 육 개월이 지나고부터는 맨하탄 가이드도 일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살고 있던 그 집의 렌트비를 감당할 수 없는 지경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팔 개월 된 아이가 이제 이유식도 시작하게 되는데, 그 이유식조차도 제대로 갖춰주지 못하는 못난 가장이자 아빠가 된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거기에 아는 사람들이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당연히 영어도 잘 못했고요. 그리고 돈도 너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정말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시간이 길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새벽을 깨워야 되겠다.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서 교회로 향해서 아마 처음 몇 달 동안은 울기만 했던 것 같아요. 원망했고, 내 자신을 원망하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내가 왜 여기 왔지? 내가 여기서 무슨 일을 하려고 여기까지 왔지? 라는 생각조차 저에게는 어떻게 보면 낭비 같은 생각들로 가득 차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시간이 지나고 나서 몇 달이 지났는데 스스로에게 또 다른 질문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분명 나에게 여기에 온 이유가 있을 거야. 그리고 내가 이 일을 겪어야 되는 이유가 분명히 있었, 있을 거야. 그리고 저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뭐지? 정말 내가 이 일을 통해 가지고 어떤 것들을 내가 배울 수 있지? 에 대한 포커스를 조금씩 조금씩 나 자신을 세우는 일에 쓰다 보니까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몰랐던 분들이 찾아오기 시작하고 저에게 여러 가지 기회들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고, 그때 당시에 이 웰니스라는 시장조차 없었던, 한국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그런 시장에 있는 분들이 저에게 좋은 기회를 주었고, 그리고 그 기회를 통해 가지고 저는 다시 한국에 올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와서 삼 년이라는 시간 안에 한 팔 개국에 매년 백억 이상의 매출과 성과를 올리면서 최연소 백만장자 서클 멤버라는 그런 영광스러운 자리에까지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이 얘기를 통해 가지고 내가 할 수 있다면 어떤 일도 감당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지금은 너무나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내가 뭘 해도 잘 안 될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한 번 더 jump up 할 수 있는 나를 찾아본다면 분명 여러분 안에는 큰 기회가 있고 누구나 가능한 그 에너지와 그 힘이 여러분 곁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제가 스무 가지의 비밀이라고 해놨는데요. 저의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올라갈 수 있고, 여러분들을 세울 수 있고, 여러분들을 지킬 수 있고, 여러분의 가족까지도 살릴 수 있는 그 비밀을 좀 나누려고 이 책을 쓰게 됐습니다. 네, 제 책에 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루를 대하는 자세가 일생을 대하는 자세가 똑같다. 어, 저는 매일매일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고통스러운 날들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여기서 살 수 있을까? 살아야만 할까? 라는 생각할 만큼 너무 어려운 시기들을 보냈습니다. 그때 제 스스로에게 했던 얘기가 있습니다. 오늘만 해보자. 오늘만 한번 이겨보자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하루를 일생이다 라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저는 탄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새날을 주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라고 외칩니다. 그리고 오전이 됐을 때는요, 저의 유년기가 시작이 되고요. 그리고 오후가 됐을 때는 저의 중년기, 저녁이 됐을 때는 저의 노년기입니다. 그리고 잠들기 전 밤이 됐을 때는 저의 죽음이 일어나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하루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루는요, 무엇이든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하루가 반복이 되면요, 내일도 그렇게 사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또 다른 날들, 또 다른 기회가 여러분에게 다가오게 될 겁니다. 하루는 일생이다. 오늘 하루만 우리 잘 이겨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